맛집 그 유튜브가 아니라 약간 추적 육십 분 같이. <laughs> 지금 <laughs> 지금 약간 추적 육십 분이야. 오빠 등 때문에. 아, 오빠도 약간 센터병 있네. 그지? 약간 센터 아니면 안 되는 병 있네. <laughs>
나 안 줘, 여기. 너 여기 안 줘.
오빠는 센터 해야 된대.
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 센터병이 있더라고.
아니, 손으로 보니까 이제 삐지잖아.
그렇게 얘기했는데 눈치를 못 채.
눈치를 못 채서 그래. 눈치가 없어서.
약간 눈치가 없네. 생각보다.
생각보다. 아, 그런 그런 눈치로 형사를 어떻게.
구독자 아닌 사람은 없어. 없어, 없어.
어, 약간 기대하신 것 같은데요?
아, 저는 저 원래 노래방 좋아하는데.
사장님. <laughs>
Drowns the truth with things that are not real, and I.